장애인이 택시를 이용할 때 이렇게 도와주세요. 안녕하세요. 오늘은 장애인 택시 이용 안내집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경기도 지역장애인보건의료센터 소개입니다. 경기도 지역장애인보건의료센터는 장애인 건강권 및 의료 접근성 보장에 관한 법률에 따라 이천이십 년 분당서울대학교 병원에 지정되었습니다. 지역 내 보건의료, 복지 현장에서 문제를 찾고 해결 방안과 지원 체계를 마련하기 위한 다양한 네트워크를 구축해 나가며 장애인들의 건강한 삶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제작 배경입니다. 교통약자 편의증진법 제삼 조 이동권의 보장에 근거하여 장애인들이 대중교통수단을 이용할 때 보편적인 편리성을 가져야 함에도 불구하고 이동권 보장에 대한 개선이 지속적으로 요구되고 있습니다. 현재는 교통약자 이동지원 서비스가 시도별로 운영되고 있으나 미리 예약을 해야 이용이 가능하고 긴 대기시간, 배차 부족, 광역 이동이 어려운 점 등 현실적으로 장애인들이 필요할 때 신속하게 이용할 수 없어 일반 택시를 이용하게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러나 장애인 승객을 응대한 경험이 적은 일반 운수종사자들은 장애인이 택시를 이용할 때 어떤 도움을 제공해야 할지에 대해 알지 못하여 돕지 못하거나 기피하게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에 장애인에 대한 이해를 돕고 실제 장애인 승객을 응대할 때 활용할 수 있는 효과적인 교육자료 제공이 필요합니다. 경기도 지역장애인 보건의료센터에서는 이러한 고민을 운수종사자분들과 장애인의 입장에서 함께 풀어가고자 장애 이해에 관련된 도움 자료집을 발간하게 되었습니다. 장애인 승객을 안전하게 돕고 원활한 소통을 이루어 나가는데 널리 활용하시기 바랍니다. 목차입니다. 장애 바로 알기, 장애 유형별 도움 방법. 첫 번째, 지체장애 뇌병변장애. 두 번째, 시각장애. 세 번째, 청각장애, 언어장애. 네 번째, 지적장애, 발달장애.
AAC 소개, 알아두면 좋은 연락처 순으로 안내드리겠습니다. 장애 바로 알기. 우리나라는 장애인 복지법에 따라 장애를 열다섯 가지 유형으로 분류하고 있습니다. 크게 신체적 장애, 정신적 장애로 나뉘며 신체적 장애는 외부기능 장애, 내부기관 장애로 나뉩니다. 외부기능 장애에는 지체장애, 청각장애, 뇌병변장애, 언어장애, 시각장애, 안면장애가 있고 내부기관 장애로는 신장장애, 호흡기장애, 심장장애, 장루, 요루장애, 간장애, 뇌전증 장애가 있습니다. 정신적 장애로는 지적장애, 자폐성 장애, 정신장애가 있습니다. 장애인 승객을 마주했을 때 적절한 도움을 드릴 수 있는 장애 유형별 도움 방법에 대해서 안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 지체장애 뇌병변 장애입니다. 지체장애 뇌병변 장애의 특성입니다. 지체장애는 골격 근육의 신경계통의 질환, 손상, 기능 및 발달 이상으로 신체의 이동과 움직임 등에 제한이 있는 상태를 말합니다. 뇌병변 장애는 뇌의 기질적 병변으로 인하여 발생한 신체적 장애로 보행이나 일상생활의 동작 등에 상당한 제약을 받는 상태를 말합니다. 공통 특성입니다. 지체장애인, 뇌병변 장애인 중 많은 분들이 거동이 불편하여 휠체어, 보행기, 지팡이 등의 보조기기를 이용합니다. 도움 방법입니다. 대화 시 상황입니다. 승객을 바라보며 대화하기. 하차 시 휠체어에 앉아있는 승객과 대화할 때 눈높이에 맞춰서 대화하기입니다. 보행 가능한 장애인 승객의 승하차 시 특징으로는 몸을 굽히거나 일어서기 어렵고 쉽게 넘어지며 빨리 또는 멀리 걸을 수가 없습니다. 이분들에게 필요한 도움으로는 도움이 필요한지 승객의 의사를 먼저 확인한다.
승하차 시 천천히 기다려준다. 승객의 걸음 속도에 맞춘다. 이동을 도울 수, 도울 경우에 승객이 기사님의 팔을 잡아 의지하고 균형을 잡을 수 있도록 돕는다 입니다. 휠체어를 사용하는 장애인 승객의 승하차 시 특징으로는 휠체어 활동에 필요한 소요 공간이 폭이 두 배에서 세 배 정도 필요합니다. 이분들에게 필요한 도움으로는 어떤 도움이 필요한지 승객의 의사를 먼저 확인한다. 휠체어의 형태나 차량 특성에 따라 휠체어를 뒷좌석 또는 트렁크에 실어서 이동한다. 휠체어 사용자 중에서는 다른 사람의 도움 없이 스스로 차에 타고 휠체어를 접어서 실을 수 있는 경우도 있다. 수동 휠체어는 접어서 차량에 싣는다. 휠체어에서 자동차로 옮기기. 첫째, 주차 및 충분한 이동 공간을 확보합니다. 휠체어 이동 공간의 두 배에서 세 배가 필요합니다. 두 번째, 휠체어 잠금장치 레버를 아래로 내려 브레이크 고정하기. 세 번째, 승객 착석. 휠체어에 앉은 승객의 양쪽 발이 충분히 바닥을 지지하게 하고 무릎을 지지한 상태에서 승객의 허리춤을 잡아 일으켜 승객의 엉덩이로부터 자동차 좌석에 닿도록 앉힙니다. 승객이 손으로 자동차 손잡이를 잡게 하고 다리를 한쪽씩 올려놓습니다. 승객의 엉덩이 또는 상체를 좌우로 이동시켜 좌석 깊숙이 앉게 합니다. 승객에게 안전벨트 채워라고 말씀합니다. 휠체어를 접어 자동차 트렁크에 싣습니다. 자동차에서 휠체어로 옮기기. 첫 번째, 주차 및 휠체어를 준비합니다. 휠체어를 안전하게 내려놓을 수 있도록 자동차 주차하며 휠체어를 펼친 후 승객이 있는 문 쪽에 자동차와 평행하거나 비스듬히 놓습니다.
두 번째, 휠체어 잠금장치 레버를 아래로 내려 브레이크 고정하기. 세 번째, 승객 옮기기. 자동차의 문을 열고 승객의 안전벨트를 풀며 승객의 다리부터 밖으로 먼저 내려줍니다. 기사님의 한쪽 발로 승객의 어깨를 지지해주고 휠체어에 앉은 승객의 양쪽 발이 충분히 바닥을 지지할 수 있도록 합니다. 기사님의 무릎을 승객의 무릎과 마주하여 무릎을 지지합니다. 무릎을 지지한 상태에서 승객의 허리춤을 잡아 일으켜 휠체어로 돌려서 앉힙니다. 네 번째, 휠체어 상태 체크하기. 휠체어 발판을 펴서 승객의 양발을 올려줍니다. 양쪽 잠금장치 레버를 위로 올려 브레이크를 풀어줍니다. 승객과 자동차 뒷문의 간격을 확보한 뒤 자동차 문을 닫습니다. 휠체어 접는 방법입니다. 첫 번째, 양쪽 잠금장치 레버를 아래로 내려 브레이크를 걸어줍니다. 두 번째, 발 받침대를 올립니다. 세 번째, 시트 중간을 잡고 위로 올립니다. 네 번째, 양 팔걸이를 완전히 모아 접어줍니다. 휠체어 펴는 방법입니다. 첫 번째, 양쪽 잠금장치 레버를 아래로 내려 브레이크를 걸어줍니다. 양쪽 팔걸이를 펼칩니다. 시트를 눌러 펴줍니다. 장애인을 승객을 마주했을 때 적절한 도움을 드릴 수 있는 장애 유형별 도움 방법, 두 번째, 시각장애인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시각장애인은 시각 기능이 현저하게 저하되었거나 손상이 있는 상태입니다. 시력을 완전히 잃은 사람은 소수에 불과하며 잔존 시각 능력을 이용해 명암이나 색깔을 희미하게 구분하여 일상생활에서 활용하고 있습니다. 도움 방법입니다.
대화 시 상황입니다. 기사님의 신분을 먼저 알려주기, 가까이에서 말하기, 너무 큰 목소리로 말하지 않기. 승차 시입니다. 도로 가장자리에 차 세우기, 승객을 문으로 안내하고 문을 열어주면서 차가 서 있는 방향 말해주기. 머리를 부딪히지 않도록 승객의 왼손을 차, 차체에 오른손을 차문에 닿게 하기. 출발 시입니다. 승객이 목적지를 먼저 이야기하지 않을 경우 목적지 물어보기. 승객이 가고자 하는 방향을 설명했다면 특별한 문제가 없는 한 원하는 방향으로 가기. 몸짓, 표정, 입모양 대신 명확하게 말로 대화하기. 하차 시입니다. 목적지에 도착했다면 도착했다고 말해주기. 승객이 요청한 목적지에 정확하게 내려주기. 안전하게 하차하도록 승객의 차문 열어주기. 승객이 길을 건너거나 코너를 돌아서 가지 않도록 배려하여 주기. 목적지가 공공장소나 건물일 경우 승객의 특별한 요청이 없는 한 정문에 내려주기. 시각장애입니다. 길 안내 시 상황입니다. 숫자를 사용해 구체적으로 위치를 설명합니다. 예로 오른쪽 일 미터쯤 간 다음 왼쪽으로 이 미터 가세요. 두 발짝 앞에 목적지가 있습니다. 등이 있습니다. 애매한 표현 사용하지 않기. 예시로 여기, 저기 등. 안내 보행입니다. 승객이 걷는 것을 돕고 싶다면 도움이 필요한지 승객의 의사를 먼저 확인합니다. 승객이 도움이 필요하다고 한 경우 첫 번째, 승객이 기사님의 팔꿈치 또는 팔꿈치 위를 잡을 수 있도록 팔을 내어주기. 두 번째, 승객의 옆쪽에 있는 상태에서 반보 정도 앞으로 나서서 걷기.
세 번째, 지팡이를 사용하는 승객의 경우 지팡이 반대쪽에 서서 팔을 내어주기. 승객의 몸이나 팔을 잡아 끌거나 밀지 않기. 승객이 기사님의 팔을 잡는 것을 원하지 않으면 서로 상대방의 걸음에 방해되지 않을 정도로 약간의 간격을 유지하여 걷기. 청각장애, 언어장애입니다. 청각장애입니다. 청각장애는 크게 청력장애와 평형기능장애로 나뉩니다. 청력장애의 경우 소리가 귀에서 뇌로 전달하는 경로에 손상이 있어 소리를 듣지 못하거나 어떤 소리인지 구별하기 어려운 상태입니다. 평형기능장애는 자세와 균형감을 유지하는 평형기능이 손상되어 간단한 보행이나 활동만 가능한 상태입니다. 언어장애의 경우 상대방의 말을 듣고 자신의 생각을 말하는 과정에서 음성, 언어 기능 이상으로 의사소통이 잘 이루어지지 않는 상태를 말합니다. 도움 방법입니다. 승하차 시 승객이 주변 소리를 듣지 못하기 때문에 안전하게 차에 탔는지 내렸는지 직접 확인하기. 출발 시입니다. 승객이 말하는 것을 고개를 끄덕이며 경청하기. 공항, 택시 승강장, 버스터미널 등 소음이 심한 곳에서는 더욱 주의를 기울여 경청합니다. 대화 속도가 느리기 때문에 승객이 말을 끝마칠 때까지 기다리기. 승객의 얼굴을 보며 입모양을 뚜렷하게 말하기. 승객이 이해를 하지 못했다면 주요 내용을 천천히 명확하게 반복하여 말해주기. 몸짓, 표정, 입모양을 사용하여 대화하기. 필요시 휴대폰, 종이 등을 이용하여 필담으로 대화하기. 지적장애, 발달장애입니다. 지적장애입니다. 지적능력의 발달이 충분하지 않거나 불완전하여 일처리와 사회생활, 적응이 곤란한 상태입니다.
자폐성 장애입니다. 의사소통 장애로 눈 맞추기를 피하는 등 사회적 상호작용이나 일상과 사회생활에 어려움을 겪는 상태입니다. 도움 방법입니다. 대화 시 상황에서 승객의 발음이 분명하지 않고 단어 선택이 미숙하더라도 끝까지 경청하기, 반말 사용하지 않기, 쉬운 단어를 사용하고 천천히 말해주기. 의사소통 도구 사용입니다. 보완대체 의사소통 시스템 에이에이씨는 많은 장애인들의 의사소통 및 언어의 어려움을 보완하거나 대체하는 것을 목표로 하는 구어와는 조금 다른 표현 방식입니다. 택시 이용 시 도움이 되는 에이에이씨 소개. 어디로 가주세요? 병원으로 가주세요. 복지관으로 가주세요. 집으로 가주세요. 마트로 가주세요. 음식점으로 가주세요. 은행으로 가주세요. 학교로 가주세요. 영화관으로 가주세요. 공원으로 가주세요. 어떻게 가주세요? 앞으로 가주세요. 왼쪽으로 가주세요. 오른쪽으로 가주세요. 빨리 가주세요. 천천히 가주세요. 의사소통입니다. 종이와 펜을 주세요. 다시 말해주세요. 모르겠어요. 네, 아니요. 여기가 아파요. 눈이 아파요. 코가 아파요. 귀가 아파요. 이가 아파요. 머리가 아파요. 손이 아파요. 발이 아파요. 가슴이 아파요. 배가 아파요. 허리가 아파요. 알아두면 좋은 연락처. 경기도 지역장애인보건의료센터는 공삼일 칠공육 공공팔육, 경기도 장애인복지종합지원센터 누림센터는 공삼일 이구구 오공공공, 경기도 수어통역센터는 공삼일 사사사 일일이삼입니다. 경기도 발달장애인 지원센터는 공삼일 오사팔 일삼구삼, 경기도 성남시 교통약자 이동지원센터 공삼일 칠사삼 일일오팔, 성남시 복지종합지원센터는 공삼일 칠이구 이팔삼칠, 성남시청 장애인복지팀 공삼일 칠이구 이팔팔이. 성남시 장애인 택시바우처 사업 이용 안내입니다. 신청 대상은 성남시 주민으로 장애 정도가 심한 장애인입니다. 전동 휠체어는 일반 택시 탑승 불가하며 타 시도 전출 시 이용 대상에서 제외됩니다. 이용 방법입니다. 먼저 콜센터에 접수 이후에 장애인 복지카드로 결제합니다. 푸른콜은 공삼일 칠오오 사공공공, 브랜드콜은 공삼일 칠이일 칠공공공, 앱은 성남시 예스콜입니다. 이용요금은 총 결제 금액의 삼십오 퍼센트는 본인 부담금이고 나머지는 시에서 지원해줍니다. 신청 방법은 관할 행정복지센터에서 이용 신청서 및 개인정보 수집 동의서의 작성 후 장애인복지카드 소지자에 한합니다. 유의사항입니다. 장애인 택시바우처 이용 등록자만 이용이 가능하고 개인 및 법인 택시콜에 등록된 전화번호 및 앱으로 접수해야 이용이 가능합니다.